이 객석을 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근데 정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로 이 영화를 보여드리게 돼서 되게 벅차고 감개무량합니다. 감개무량합니다. 이건 아저씨들 쓰는 말인데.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김태리입니다. <laughs>
소문 속 신검의 현상 수배금은 얼마일까요? 남겨주세요. 채팅창에. 자, 10초 뒤에 정답 공개할 거고요. 놀라운 건 여러분, 여기 독서실 분위기예요. 자, 놀라운 거는요, 제가 문제를 내기 전에 영화 속에서 연기한 캐릭터의 수는 총 몇 명일까요? 10초 후에 정답 공개합니다. 김우빈 씨가 영화 속에서 연기한 캐릭터의 수. 자, 5초 남았습니다. 5, 4, 3. 다음 스틸 만나보시죠. 와우. 천둥 쏘는 처자 이안 등장을 했습니다. 김태리 씨, 다음 스틸 주시죠. 와! 너무 멋있어요. 외계인에게 쫓기는 형사 문도석의 스틸 다 맞는 걸로 해주신다 그래서 두 분께 선물을 드릴 거고요. 저희가 아이디 확인하는 대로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의 다 지목봉, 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지목 토크를 진행을 해볼 텐데요. 이 구역의 탈우주급 외계인은 너야 지목 토크를 짧게 한번 요거는 코너 속의 코너로 진행을 해볼게요. 드리는 질문에 가장 적합한 분을 딱 지목해 주시면 됩니다. 외계인 1부는 와이어 액션부터 격투 액션, 총기 액션, 수중 액션 등 다양한 액션씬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극중, 역할이니까 역할. 극중 이름들 다 한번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무릎!
좋아. 하나, 둘, 셋.
공원!
아, 좋아요. 자, 갑니다. 예,
너무 감사하고 금방 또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태리 씨.
Say ho!
잘한다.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그 소리 한번 질러 주십시오. 와, 너무 재밌게 나왔나 보다. 돌아가시면은 당장 뭐 하시는 커뮤니티들의 영화 너무 재밌었다고 한 글자씩만 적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와! 너무 멋있어요. 외계인에게 쫓기는 형사 문도.
첫 번째 리뷰입니다. 잘.